지난주에 목사님이 성수대교랑 삼풍백화점 이야기를 잠깐 언급하면서 부실공사라는 단어를 이야기했었죠. 부실공사가 뭡니까? 겉으로 볼 때는 멀쩡하고 뭐 백화점 벽이니까 화려하게 다 꾸며놨는데 그 안에 구조물은, 그 구조, 뼈대는 너무 부실하게 지어갖고 겉으로는 멀쩡해 보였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와르르 무너지는 게 부실공사라고 이야기를 나누었었죠. 그러면서 우리의 신앙을 좀 점검하자고 했었어요. 겉으로는 교회 다니는 청소년, 겉으로는 어떤 친구는 나는 디모데, 어떤 친구는 나는 리더, 어떤 친구는 나는 사역동아리 해, 나는 주일 예배 잘 안 빠져, 우리 엄마 아빠 집사님이야, 우리 엄마 아빠 교회 열심히 다녀, 우리 집안은 기독교 집안이야. 겉으로는. 또 우리의 믿음의 기초는 너무나 빈약하여서 스무 살 되고 스물한 살 되고 세상으로 나아가자마자 와르르 무너져버리는 부실공사로서의 신앙이라는 건물이 지어지고 있지는 않는가 점검하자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러면서 목사님, 저 이번 주 너무 힘들었어요. 오늘 예배를 통해서 저 한번 울고 가야 돼요. 목사님, 저 이번 주 너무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설교가 감동이 있고요. 그래서 제가 눈물 한번 펑 쏟고 가야 시원할 것 같아요. 그래야 이번 일주일 견딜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우리에게는요, 그 예배의 감격과 우리 오늘을 살 수 있는 말씀을 전해주고 붙잡는 것도 너무 필요하지만요, 더 나아가서 우리의 신앙에 뼈대가 세워져야 한다고 목사님이 이야기했죠. 십일월, 십이월은 좀 뼈대를 세우는 시간들이었으면 좋겠다. 그럼 그 뼈대란 무엇인가? 기독교에 세 가지의 뼈대가 있는데 그것이 믿음, 소망, 사랑이라고 그랬어요. 우리의 믿음에 대해 잘 정리해 놓은 게 사도신경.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믿사오며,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사오니 성령을 믿사오며. 우리에 대한 믿음에 대한 진술이 사도신경이라고 이야기했고요. 그렇다면 소망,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고 소망하며 무엇을 위해 기도하며 살아야 하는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저 말고요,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이 소망 품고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고 이야기했고요. 사랑, 그 사랑에 대한 내용이 십계명이었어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이렇게 살아야 된다. 그래서 지난주에는 목사님이 십계명 서론을 좀 다루었고요. 오늘은 십계명 제일 계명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십계명은요, 출애굽기 이십 장에 나옵니다. 출애굽기, 무슨 뜻일까요? 한자죠. 출애굽, 애굽에서 탈출한 기록. 그래서 출애굽기입니다.
애굽에 원래 있다가 애굽에서 탈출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십계명 주셨다는 거예요. 이집트 사람들이 이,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에 사백 년을 살았거든요. 우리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분당우리 교회는요, 제가 이제 해보니까 새 친구들이 이제 와서 인사를 할 때 한국말 잘 못하는 애들이 꽤 있어요. 목사님, 어, 저 한국말 잘 못해요. 뭐, 어, 너 왜 그래? 어렸을 때 이렇게 어, 미국에서 유학하고 왔어. 어, 뭐 이렇게 캐나다에서 살다 왔어요. 뭐 이런 게 되게 많고요. 아니면은 뭐 중학교 때 갔다가 뭐 지금 잠깐 뭐 방문했어요. 뭐 하면서 말도 영어가 더 익숙한 친구들도 꽤 많고요. 그런 것도 저는 이제 어, 부모님들은 모르시겠지만 제가 어, 영포자거든요. 영포자. 영어 포기자. 영어 고등학교 때부터 영어를 너무 못해갖고 지금도 너무 못하고요. 아마 제가 지금 영어 수준이 진짜 겸손이 아니라 거의 한 초등학교 육 학년 정도 수준이 중학교 일 학년 정도 수준이 될까 말까 뭐 이런 것 같아요. 영어 되게 못하니까 그런 애들 되게 긴장하거든요. 어, 넌, 넌 영어를 이렇게 잘하는구나. 어, 좋겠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막 이런 대화를 오고 가는데, 우리가 조금만 외국에 있다 와도 우리의 언어나 우리의 세계관이나 우리의 사고가 굉장히 그 나라의 지배를 받잖아요, 사실. 중국에서 저는 유학하다 왔어요 하는 친구들은요, 뭐 거기에서 저는 국제학교에 다녔어요 하다 보면은 국제학교에 다니다가 한국으로 다시 돌아와서 한국 고등학교 가서는 적응을 잘 못하는 거예요. 너무 문화가 다르니까요. 여러분, 우리 송, 우리 분당우리교회 청소년, 우리 청소년부 교역자들 중에 김규림 목사님 알아요? 서현 중등부의 김규림 목사님이 여러분 모르셨겠지만 미국 유학파 출신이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사고가 되게 남달라요. 김규림 목사님 되게 미국적인 사고를 갖고 있어요. 미국에서 한 이 주 정도 유학을 하고 오셨거든요. <laughs> 이 주 정도 유학을 하고 와서 그런지 무슨 회의할 때마다 뭐, 뭐 이렇게 자기가 좀 이렇게 궁지에 몰리면 미국에서는 안 그런다고. <laughs> 그러니까 아, 미국 유학파는 다르다고 뭐 이러면서 이렇게 얘기하곤 하는데, 이 주 갔다 와서도 막 그렇게 좀 나 미국 갔다 왔다고 뻐기고 <laughs> 몇 년 갔다 와도 혀가 조금 우리나라 언어와는 좀 달라지고. 그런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에서 몇 년 살았다고요? 사백 년. 다시 말하면 지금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나도 태어나서부터 이집트에서 자랐고요, 우리 엄마 아빠는 이집트에서 태어나서 지금까지 자라왔고요, 우리 할머니도 이집트에서 태어나서 자랐고요, 우리 증조 할머니, 고조 할머니, 할아버지 다 이집트에서 태어나셔서 자라신 분들이에요. 완벽한 이집트 세계관을 갖고 있는, 다시 말하면 완전히 이집트 사람이죠.
근데 여러분, 이집트의 세계관은 뭐였는지 아세요? 다신교였어요. 다신교. 태양의 신, 달의 신, 별의 신, 전쟁의 신, 땅의 신, 하늘의 신, 나일강의 신. 제가 이전 교회에서 어린이 사역했었다 그랬잖아요. 한 어린이가 저한테 와서 물어보는 거예요. 엄청나게 예리한 질문을 했어요. 목사님, 어, 왜? 왜 창세기 일 장을 보면 하나님이 곤충 만드신 얘기는 안 나와요? 하나님이 곤충은 몇째 날 만드셨어요? 이렇게 물어보. 처음 받아보는 질문이에요. 궁금해 본 적 있어요? 여러분, 곤충 하나님 몇째 날 만드셨을 것 같아요? 몇째 날 만드셨을까? 그러니까 목사님 외우기를 빛, 궁, 땅, 해, 물, 동이거든요. 빛, 궁, 창, 해, 달, 빛, 궁, 땅, 땅. 땅 만드셨을 때 곤충 만드셨을까? 셋째 날 아니면 빛, 궁, 땅, 해, 물, 동. 셋째 날 아니면 여섯째 날인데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아이가 따지는 거예요. 아, 목사님, 그러면은 곤충은 하나님 안 만드신 거 아니에요? 왜 성경에 곤충 만드셨다는 얘기가 안 나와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왜 창세기 일 장에는 곤충 얘기 안 나올까요? 개미는 언제 만들어진 걸까요? 바퀴벌레는 정말 하나님 만드신 걸까요? 왜 만드신 걸까요? 모기는 왜 만드신 걸까요? 왜 모기는 만드셔갖고 우리 딸내미들 막 맨날 막 이렇게 막 팔 막 물리고, 애기들은요, 모기 한 번 물리면 요만큼 부어오르는 게 아니라 이만큼 부어오르거든요. 그러면 아빠의 마음으로 세상의 모기를 멸종시켜버리고 싶어요. 하나님이 창조하셨는데 내가 멸종시키고 싶어요. 모기가 감히 내 딸을 물다니 막 이러면서. 모기는 도대체 언제 만들어진 거? 이런 궁금증이 생기거든요. 왜 창세기에는 곤충 얘기, 개미 얘기, 바퀴벌레 얘기, 모기 얘기 안 나올까요? 여러분, 창세기도 모세가 썼거든요. 창세기도 출애굽기 앞에 있잖아요. 모세가 다 쓴 얘기예요. 창세기도 출애굽한 백성들에게 주어진 책이거든요. 다시 말하면 뭐냐면요, 이집트에서 사백 년을 살아서 모든 세계관이 이집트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아, 빛, 첫째 날 빛. 너희들이 빛을 신으로 숭배하느냐? 그 빛을 누가 만드셨느냐? 궁창, 하늘, 하늘을 누가 만들었느냐? 땅, 땅은 누가 만들었느냐? 넷째 날은요, 해, 달, 별. 태양의 신, 달의 신, 별의 신, 그거 만든 게 누군데? 물고기, 새, 누가 만들었는데? 송아지, 멧돼지, 누가 만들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항목들이요, 뼛속까지 이집트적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다음에 사백 년을 거기서 살았는데 어떻게 한순간에 그걸 버리겠어요? 그 문화를. 그 이집트 문화에 찌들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자꾸 자꾸 신으로 섬기고 싶어하는 그것들 누가 만들었는데?
그 이야기를 창세기 일 장에서 하시는 거예요. 이집트에서 사백 년을 산 이스라엘 백성들 완벽하게 뼛속까지 이집트 정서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구약의 성경을 보면 계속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도 너무너무 사랑하는 모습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사사기 삼 장 칠 절이랑 열왕기상 십일 장 삼십삼 절을 보면요, 다 읽지 않고 어떤 신들을 섬겼는지 그 신들 이름만 봅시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바알, 아세라, 아스타롯, 그모스, 밀곰. 이 신들이 뭐, 뭐 하는 신인지 뭐 어느 민족이 섬겼는지 이런 거 알 필요도 없어요. 중요한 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외에도 이렇게 다른 신들 섬기기를 너무 좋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셨을까요? 출애굽, 이집트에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이 자꾸 이 백성들이 자기만 바라보지 않고 다른 신들을 자꾸 찾으니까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어떻게 보면 서운하고 어떻게 보면 되게 분노스러운 상황이잖아요. 이것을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림으로 보여주시는데 그 그림이 뭐냐면 결혼이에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께서 얘들아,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얘들아, 너랑 나랑은 결혼한 사이야. 내가 신랑이라면 너희는 신부야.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보면요, 결혼하는 남녀의 이야기가 되게 많이 나와요. 룻기도 그렇죠. 그리고 또 아가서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신랑과 신부는 원래 서로만 사랑하고 서로만 바라봐야 되는 관계인데 왜 자꾸 바람펴? 그 얘기하는 거예요. 구약성경 전체에서 너랑 나랑 결혼했는데 왜 자꾸 바람펴? 그래서요, 호세아라는 구약 성경을 보면요, 신랑인 신실한 선지자 호세아가 등장합니다. 근데 신랑은 신부를 너무너무 사랑해요. 신부에 대한 마음이 일편단심입니다. 그런데 신부의 이름이 고멜이라는 여인이거든요. 고멜. 고멜은 자꾸 자꾸 다른 남자 좋아해요. 신랑이 너무너무, 너무너무 마음 아파하면서도 신부인 고멜을 포기하지 않는 그림이 호세아서에 등장하는데 그 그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계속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랑 나랑은 결혼한 사이야. 근데 왜 바람펴? 십계명 제일 계명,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너의 마음이 이렇게 있잖아. 너의 마음이 이렇게 있으면 그 마음을 좀 나누지 마. 이거는 밀곰한테, 이거는 그모스한테, 이거는 아스타롯한테, 이거는 바알한테, 이거는 아세라한테. 자꾸 너의 마음을 나누어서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고 하지 말고 너희들은 나만 사랑해야 돼. 내가 신랑이라니까. 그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이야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설교 시작부터 지금까지 쭉 들으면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남의 얘기 아니야? 나랑은 별로 상관없는 것 같은데? 나는 분당우리교회 송림고등부 청소년, 그 이 사, 그 이천 년 전, 뭐 이천 년 전도 아니죠. 사천 년, 육천 년, 막 그 오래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 그 나랑 무슨 상관인가 싶을 수 있는데요. 여러분이 오늘 바알과 아세라, 아스타롯, 그모스, 밀곰을 섬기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태양신, 하늘의 신, 나일강의 신 뭐 이런 거 섬기는 것 아니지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그 신들을 섬겼을까요? 그 신들의 이 힘이 뭐였냐면요, 소원을 들어주고 돈을 가져다주고 성공을 시켜주고 힘을 얻을 수 있게 해주고 마음껏 성적으로 문란해도 된다고 얘기해 주었거든요. 내가 돈 줄게, 내가 힘 줄게, 소원 빌면 해줄게, 성적으로 타락해도 괜찮아, 남들을 지배하고 점령하고 짓밟아도 괜찮아, 내가 그렇게 해줄게 라고 이야기했거든요. 인간의 욕망과 욕심을 너무나도 우상이 잘 표현해 주는 거예요. 내가 그걸 들어주겠다는 거예요. 왜? 우상은 인간이 만들어낸 것인데 우리가 만들어냈으니까 우리의 욕망과 욕구를 들어주는 어떤 허상의 존재를 만들어 놓고 그걸 섬기고 있었던 것이죠. 오늘 이 시간에 학습 세례 입교 받는 여러분, 특별히 학습은 나중에 세례를 받겠지만요, 세례와 특별히 입교식에 참여하는 여러분은요, 오늘이 바로 예수님과 결혼하는 날이에요. 신랑이신 예수님과 신부인 내가 결혼하는 날인 거예요. 다시 말하면 저는 예수님을 신랑으로 맞아들이겠습니다. 저는 평생 이제는 예수님만 사랑하겠습니다. 다른 남자 바라보지 않겠습니다. 남자친구들 좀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이거 예를 드는 거예요. <laughs> 성경에서 그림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저는 신랑이신 예수님의 신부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수건을 막 천을 달아놓고 꽃을 꽂고 막 꽃을 달아놓고 막 이거 주보도 평소와 다르게 막 청첩장 느낌으로 바꾸고 이따 가면 막 신부 대기실 만들어 놓고 바닥에 꽃 뿌려놓고, 그게 뭐냐 하면 결혼하는 날이기 때문이에요. 부모님들께 오늘 이 예배 시간에 부모님들 오셨으니까 부모님들께도 조금 말씀을, 이 말씀을 가지고 나누고 싶습니다. 이 시간에 아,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예수님과 결혼하는 날, 그래 네가 평생 주님만 사랑하며 살았으면 좋겠다, 그 마음도 너무 귀하지만요, 동시에 여러분들도 내가 예수님의 신부로서 주님만 사랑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내가 자, 내 자녀가 어느덧 이렇게 커서 내 신앙을 쫓아 주님께 신앙을 고백하는 건 너무 기쁘고, 기쁘고 감사하고 감격스러운 일이죠. 그러나 동시에 나는, 나도 주님의 신부로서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고 있는가.
그 점검이, 이 예식이 여러분에게도 신앙 점검이 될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부모님들이 종종 이렇게 예배 때 오시면 꼭 드리는 말씀이 하나 있는데 무슨 말씀이냐면요, 이 멘트를, 이 문장을 부모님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부모님들만 한번 따라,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자녀는 부모의 첫 모습을 기억하지 못하지만 마지막 모습은 평생 기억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청소년들이 좀 크니까 말 엄청 안 듣죠. 예, 진짜 안 듣죠. 막 제가 그 되게 좋아하는 이제 친하게 지내는 남자 이렇게 집사님 계셨었어요. 너무 이렇게 헌신적이고 신앙이 좋고 제, 저도 막 존경하고 이렇게 훌륭한 분이시거든요. 신앙과 인격이. 그분과 교제를 하는데 하루는 집에 이제 심방을 갔어요. 집에 심방을 갔는데 딸이 이제 중일짜리였거든요. 중일짜리인데 이게 아빠가 이제 목사님 집에 오셔서 뭐 딸한테 누구야 목사님께 좀 인사해라 했더니 걔가 이렇게 방에 있다가 나와서 안녕하세요. 들어서 문 탕 닫는 거예요. 아빠가 좀 뭔가 이렇게 뭐 조금 좀 민망하잖아요. 그러니까 씩 웃으시더니 저한테 이러는 거예요. 목사님, 제가 요즘 저희 딸에게 가장 자주 하는 이야기가 뭔지 아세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집사님 뭔데요? 이랬더니 그 이름을 공개할게요. 우리 교회 집사님 아니시니까 괜찮아요. 그 딸 이름이 채영이거든요. 채영이. 채영아, 아빠가 너한테 뭘 잘못했지? 이렇게 물어본다는 거예요. 이유 없이 짜증을 내니까, 이유 없이 아무것도 잘못 안 했는데 뭐 말만 붙여도 아 몰라 막 이러고 하니까 아빠가 너한테 뭘 잘못했지? 맨날 그걸 물어본다는 거예요. 잘못한 게 없는데 뭐 딸한테 혼나니까 막 너무 그 딸이 아들이 어느 정도 자라갖고 말이라 말은 뒤지게 안 듣고 뭐 말해도 이제는 말도 안 타고 이제는 내 영향력을 떠났구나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자녀가요, 부모의 첫 모습은 기억하지 못합니다. 자신이 엄마 뱃속에 있다가 빵 하고 나오면서 응애 응애 하고 울면서 엄마가 막 이렇게 힘들었던 그 표정과 느낌과 엄마가 흘린 땀과 눈물, 그 기억 못해요. 갓난일 때였으니까요. 이 땅에 나왔을 때 그거 기억 못합니다. 하지만 부모님들과 지금 이렇게 함께 살다가 언젠가 시간이 흘러서는 뭐 사람의 이제 천국으로 하나님 부르심은 순서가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은 부모님들이 먼저 부르심을 받겠죠. 부모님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그 마지막 뒷모습은요, 자녀들이 평생 기억하죠. 우리 부모님들 중에 혹시라도 부모님의 부모님이 돌아가신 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부모님의 그 마지막 모습은요, 뒷모습은요, 계속 기억에 남는 거예요. 평생 동안 못 잊습니다. 머릿속에 우리 어머니는 이런 분이셨어.
우리 아버지는 이런 분이셨어요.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부모는 죽어서도 자녀를 교육한다. 죽어서도 살아있을 때의 모습으로 계속해서 자녀한테 메시지를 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방향을 한번 점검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청드립니다. 나는 어디를 바라보고 있는가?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교회 가야 돼, 수련회 빠지면 안 돼, 훈련 신청해야지, 훈련 신청했으면 좋겠어 라고 말은 하고 있지만 내 신앙의 방향이 어디를 바라보고 있는가? 아이들에게 행위적인 신앙의 율법은 내가 가르쳐 나가고 있는데 큐티 했니? 점검도 내가 때로는 해주는데 나의 인생의 방향이, 나의 세계관이 오직 주님께만 맞춰져 있지 않다면요, 애들은 말하지 않아도 다 알고 다 느낀다는 거예요. 이어령 씨가 이제 거의 인생의 마지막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요. 뭐 꽤 오래전에 쓴 책 중에 딸에게 보이는 굿나잇 키스라는 책이 있어요. 이어령 씨가 굉장히 유명하고 뛰어나신 분이잖아요. 이어령 씨가 글 쓰는 분이었고 작가인데 그 창의적인 활동을 하는 그 시간이 얼마나 예민하고 얼마나 고도의 집중을 발휘해야 됐겠어요. 또 집에서 서재에서 글을 쓸 때면 딸 아이가 어릴 때 아빠 하고 놀아달라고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그럼 나 지금 일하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예술가니까, 창작하는 작가니까 분노가 확 올라와갖고 딸한테 저리 좀 가라. 아빠 일하는 거 안 보이냐. 근데 그 딸이 나중에 자라갖고 그 이민아 씨가 나중에 이제 목사님이 되시고 딸의 목사님이 되신 딸에 의해서 아, 아버지가 신앙을 가지신 후에 딸이 암이 걸린 거예요. 암이 걸려서 아버지가 딸을 먼저 보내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딸을 보내면서 책을 쓰신 거예요. 딸에게 보이는 굿나잇 키스. 내가 어렸을 때 너에게, 그때 내가 일할 때 너한테 소리 지르지 않고 너를 한 번 더 안아줬더라면, 내가 너한테 굿나잇 키스를 그때 해줬더라면, 잠깐 일하는 시간을 멈추고 내가 너를 한 번 더 꼭 끌어안아줬다면 내가 지금 이런 후회하지 않을 텐데, 이제는 너한테 굿나잇 키스를 해주고 싶어도 내가 해줄 수가 없구나. 제가 이거 휴게, 그 제가 어디 이렇게 가는 길에 휴게소에서 혼자 가는 길이어서 휴게소에 들려갖고 제가 뭐 우동 먹으면서 이걸 읽었거든요. 이게 머리끈 읽고 일 장 이 장 읽고 펑펑 울고 울어서 우동 먹으면서 지금도 눈물이 막 나잖아요. 지금도. 저에게도 이런 모습이 없지 않아 있으니까 노력한다고 하는데, 사랑하는 부모님들, 지금 이 청소년 시기의 자녀들 말 안 듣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상처가 있는 거 제가 압니다. 여러분들도 자녀 때문에 상처받은 거 제가 알고 있어요. 하지만 더 늦기 전에, 자녀들이 성인이 되어서 더 굳어지기 전에 먼저는 사랑을 표현하시고 애정을 표현하시고 아무리 바쁘고 힘들어도 한 번 더 안아주시면서 엄마가 너 사랑해, 아빠가 너 사랑한다.
그리고 신앙적인 가르침. 우리 주님만 바라봐야 돼. 우리 가정은 주님만 바라봐야 돼. 너는 예수님과 결혼했어. 주님만 바라봐야 돼. 껴안고 여러분들이 평생에 나중에 마지막 순간에 내가 자녀를 한 번도 안아줄 걸, 내가 자녀에게 한 번도 예수님 이야기 들려줄 걸, 내가 한 번 더 아이들한테 신앙을 좀 더 가르칠 걸. 그런 후회가 남지 않도록 부모님들도 여러분 자신의 신앙이 점검되시는 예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고 예식을 진행하도록 기도하고 이어서 예식 영상 보고 이어서 예식 계속해서 진행하겠습니다.